여러분 안녕하세요. 잉어킹TV입니다. 오늘은 개인적으로 심란한 일들도 많고 뭐 이건 이런 일 저런 일이 많아서 새로운 포인트에 도전하려고 나와봤습니다. 이곳은 민어도입니다. 핫하다는 소리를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과연 정말 핫한지 한번 시험도 해볼 겸, 그리고 또 심란한 마음도 달래볼 겸 한번 조과가 어떨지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광순이 5자 이상 나와 줄런지 한번 지켜봐 주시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아시죠? Let's go. 왔다. 왔어, 왔어, 왔어. 아, 입질이냐? 놓친 거냐? 와, 씨. 왔다, 왔다. 아니, 아니, 물었어, 물었어. 왔어. 근데 이게 쬐끄만데? 쬐끄합니다, 이거. 뭐지? 쬐끄만데, 이거? 조그만데? <laughs> 매퉁이냐, 또? 아이, 뭐. 아, 오늘도 왜 애기 매퉁이야? 아, 이거, 씨. 아, 오늘도 애기. 보이냐고, 애기 매퉁이. <laughs> 아, 여기 있어, 여기. <laughs> 아, 이거 살려주고, 잠깐만. 한번 다시 도전해야지, 뭐. 알았어. 아, 오늘 왜 애기만 남냐?
일단 너는 안녕. 빠이빠이. 자, 사이즈 좋은 광어 한 마리만 나와다오. 어? 맞다. 이거 이거 컸는데. 미치겠다, 이씨. 아. 안 따라오냐? 와, 미치겠다, 씨. 아, 진짜 억울한데, 이거? 아, 진짜 억울하다. 와, 큰 거 하나 있는데, 이거? 잠깐만, 아, 이씨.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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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놓치면 안 돼, 이거. 이거 다시 한번 합니다. 커요, 이거. 여보세요? 10분만 하려고, 10분만. 지금 큰 거 하나 물었다가 놨어. 지금. 아, 지금 억울해 죽겠어. 지금. 하나 있어, 있어. 지금 한 마리만 잡고. 10분만 하게, 10분만. 10분 있다 전화해.
야, 온 것 같은데. 얘, 이건 물렸다. 얘인 것 같은데? 와라, 와라. 그래, 와. 와라. 뭐냐? 또 메퉁이냐? 이번에는 광어지. 그렇지. 나이스. 크다. 야, 들어. 들어 뻥. 야. 자, 다시 포인트 이동해서 아까 하던 곳으로 다시 왔습니다. 아, 여기만 극복을 하면 뭐 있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볼게요. 아, 여기도 밑걸림 지옥일 것 같긴 한데. 예, 왔어. 왔어요. 왔어. 메퉁인가? 아, 좀 작은데 이거 메퉁일 수도 있겠어요. 이거 메퉁인가? 메퉁이? 왔어, 왔어. 메퉁이냐? 뭐지? 아, 또 메퉁이다. <laughs> 여러분, 메퉁이에요, 메퉁이. 아, 작은데 메퉁이야. 안타깝게도 이거 메퉁이는 살려줄게요. 이거 다 메퉁이 헌터 되겠다, 메퉁이 헌터. 가. 메퉁이 헌터입니다, 메퉁이 헌터, 씨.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